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월드컵 조별리그 이 차전이 한창인 가운데 지난날 잉글랜드도 미국에게 고전하며 또다시 득점이 굳어 영 대 영의 결과가 나올 만큼 많은 이변이 나타나고 있는 이번 카타르 월드컵입니다. 어쩌면 언더독으로 평가되는 팀들이 가만히 공세를 버티지만 않고 맞서 싸우는 적극적인 모습에 이러한 결과들이 나타나는데, 금일 분석되는 경기들도 상당히 흥미롭고 다들 절실한 만큼 제대로 된 평가가 필요해 보이는 듯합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일본과 코스타리카의 경기입니다. 독일을 무너뜨린 일본의 축구가 전 세계를 놀래키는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코스타리카가 스페인에게 유효 슈팅을 단 하나도 가져가지 못하고 나바스가 일곱 골을 허용하며 처참한 패배를 기록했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 언더독으로 평가가 될 만큼 일본의 선전을 또다시 기대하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코스타리카는 이전에 일본과 다섯 번의 맞대결이 있었고 일본은 가장 최근인 이천십팔 년 경기에서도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한 것을 포함해 무려 사 승 일 무로 압도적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코스타리카의 머리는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스타팅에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큰 변화를 주기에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스페인의 압도적 점유율에 펼치지 못했던 자신들의 축구를 한 번 더 노려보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실제 일본도 사카이뿐만 아니라 도미야스도 부상의심이 있다 보니 수비에서의 변화가 있을 수 있고 사카이의 대체자가 되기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즉 수비에 공백이 생긴 일본을 코스타리카가 얼마나 공략할 수 있을지가 중요합니다. 사실상 말도 안 되는 스페인의 압박 속에 자신들의 축구를 전혀 보여주지 못했던 코스타리카였기에 이번 경기에서는 점유율을 올리며 공을 잡고 어떤 축구를 준비했는지에 따라서 의외의 변수가 나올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일본의 빠른 속도는 코스타리카를 괴롭힐 가능성이 높고 분명히 변수가 존재하는 경기라고 예상이 되는데 코스타리카가 월드컵에서 보여준 이제껏 처참한 경기력들은 이번 경기에서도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치명적인 요소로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률과 데이터를 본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현재 일본에게 일 점 사사의 초기 배당률이 책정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육십구 퍼센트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무려 팔십 퍼센트나 된다고 빅데이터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월드컵에서 보여주는 코스타리카의 약세가 많이 반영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코스타리카는 월드컵 최근 다섯 경기에서 무득점 경기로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월드컵 일곱 경기 동안 승리를 맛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첫 경기에서 반전을 보이지 못한 코스타리카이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경기력의 극단적인 변화를 기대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평가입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는 일 점 사사의 배당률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으며 이외 업체들에서도 유사 수준에서 배당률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전력에 대한 평가는 제대로 이루어져 있는 상황 속의 오즈들은 유사 평가를 내린 것인데 사실상 일본이 이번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해도 이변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점차 승리인지 그 이상의 승리인지를 가려내야 하는데 핸디캡 승무패 구매에 있어서는 조금 견해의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타리카의 축구가 제대로 기량을 펼쳤을 때 저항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전문가들은 이 대 일의 일본 승리를 예상하지만 많은 전문 업체들은 일 차전의 경기력의 차이로 인해서 일본의 이 대 영 또는 삼 대 영까지 이어지는 대승을 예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월드컵에서 언더독이 보여주는 저항이 꽤나 강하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견해인 만큼 핸디캡 승무패에 대한 고려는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일본의 수비의 주역들의 부상 소식이 전해진 시점에서 리스크는 더 커지는 만큼 일반 승리 정도만의 접근을 고려한 경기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